여보세요?
원호 과장님!
세리사원님, 웬일이세요?
다름이 아니라!
원호 과장님, 저 심준보 대리인데요.
아, 네, 준보 대리님.
지금 하나병원에서 인터넷이 안 된다고 VOC가 쇄도하고 있거든요. 이거 최대한 빠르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하나병원이요?
화재? 아, 하필 정민 대리님 출장 중이신데 지금.
당장 모스 확인해봐.
예. 분기국사에서 일어난 4등급 화재인데요. 얼른 출동해서 현장 상황을 파악해야 할 것 같습니다.
기열사원님, 얼른 현장으로 출동해서 상황 보고해주세요. 원호 과장님하고 나는 우리 KT 고객들이 KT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최대한 불편함이 없도록 트래픽 우회를 신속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대리님. 지금 분기국사에서 화재가 발생해가지고 네트워크가 끊긴 모양이에요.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네트워크 복구할 테니까 그 현재 상황에 대해서 고객분들한테 충분한 상황 설명드리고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최대한 빨리 해주시는 거 맞죠?
예? 그게 무슨...
아니, 제가 네트워크 운영본부 쪽 상황을 잘 모르니까 괜한 걱정이 좀 앞서서요.
정말 괜한 걱정이시네요. 걱정 마세요. 최대한 신속히 대처할 테니까.
왜, 무슨 일이야?
아니 뭐 진짜로 빨리 처리해줄 수 있냐고 못 믿어온 말투로 말하잖아요.
네, 기열사원님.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전원반 화재로 소방차가 도착했고요. 화재는 지금 막 진압 완료했습니다.
아, 전원반 화재 때문이었구나. 좋아요. 그럼 출동팀은 현장에서 전원반을 교체하고 장비를 살리는 데 총력을 기울여주세요. 저희 사무실 팀은 장비 훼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누굽니까?
고객본부 허억 대리님이요.
받아보세요.
네, 대리님.
과장님, 혹시 분기국사 네트워크 복구는 언제쯤 되는 걸까요?
저희가 피해 상황은 지금 확인했고요. 빠르게 복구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서 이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지금도 VOC가 많이 쇄도하는 걸까요?
트래픽을 우회하는 쪽으로 빠르게 조치를 취해 주셔서 인터넷이 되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전보다는 느릴 수밖에 없어서요.
아, 저희가 빠르게 네트워크를 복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고객분들 마음 상하시지 않게 한 번만 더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는 것도 한계가 있지.
예? 아니, 저희도 지금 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원호 과장님, 무슨 일이에요?
아니, 그게
지금 감정 낭비할 시간 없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이라고요.
일단 대리님, 죄송하지만 조금 더 고생해 주세요. 저도 네트워크 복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누구예요?
법인고객본부 세리사원님이요.
그 시간 없으니까 통화하면서 장비 확인 진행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세리사원님. 팀장님, 분기국사 네트워크 복구 완료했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끝났구나.
다녀왔습니다.
오, 기열사원님, 진짜 수고 많았어요.
아, 팀장님이랑 원호 과장님도 고생 많으셨어요. 아, 그래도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이었는데 신속히 대응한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렇죠?
그걸 다행이라고 생각할 게 아닙니다. 네트워크 부분만큼은 절대 안주해서는 안 돼요. 신속한 대응으로 좋아하기보다는 네트워크가 끊겼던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우리 고객들이 겪었을 불편함, 그걸 떠올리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제가 한 가지 느낀 게 있습니다.
어떤 걸요?
기열사원님, 원호 과장님,
예, 네.
고객본부 그리고 법인 고객본부에 미팅 스케줄 한번 잡아주세요.
예?
고객본부와 법인고객본부 각각이요?
아니, 같이요. 우리 KT그룹의 미래를 위해서 네트워크 운영본부, 고객본부, 그리고 법인 고객본부가 하나 된 제1회 통합소통 미팅을 해야겠습니다.
제1회 통합소통 미팅이요?
네, 원호 과장님. 안 그래도 전화 드리려고 했는데 이번에 네트워크 장애 빠르게 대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인데요.
에휴, 겸손하시긴.
아, 근데 은정 과장님, 혹시 조만간 미팅 가능할까요?
아, 저랑요? 어떤 미팅?
아, 아니요. 그 법인고객본부 팀원분들 전체랑요.
아, 저희 전체랑요?
제1회 통합 소통 미팅? 아니, 갑자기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저희 KT그룹의 모토가 바로 원팀 아닙니까? 근데 그동안 부서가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 간의 소통이 무심했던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아, 맞는 말이긴 한데 저희 팀이 요즘 너무 바빠서 다 같이 미팅에 참석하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되도록 꼭 팀원 전체의 참여를 좀 부탁드립니다. 분명 저희 KT그룹의 미래에 꼭 필요한 좋은 소통의 장이 될 겁니다.
고객본부와 법인고객본부 직원분들이 모두 다 와주실까요?
이런 기회가 아니면 또 언제 다 같이 모이겠어요.
원호 과장님 말이 맞아요. 그동안 우리가 너무 우리 팀 일에만 골몰해가지고 다른 팀 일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제 같은 비상상황에서 서로 신뢰 없이 감정이 상하는 말이 막 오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이고, 이렇게 미팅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야말로 이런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앉으시죠.
예.
자, 아유. 저 원호 과장님 지금 몇 시죠?
2시요. 미팅 시간이 2시였는데 지금까지 안 오신 걸 보면은 고객본부 팀원분들은 지금 많이 바쁘신 것 같은데요.
일단 뭐 할 수 없고 시간이 다 됐으니까 일단 저희끼리라도 제1회 통합 소통 미팅을 시작해 볼까요?
네.
어허, 누구 맘대로 제일 중요한 고객본부 없이 무슨 소통 미팅을 한다고 그럽니까?
그러게나 말이에요. 응? 고객분들과 제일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게 바로 우리 고객본부인데.
그러게 제깍제깍 시간 맞춰서 오든가. 제일 늦은 사람이 말도 제일 많다니까. 에휴. 에휴. 자, 앉으세요.
아니, 저희 이렇게 다 모인 건 처음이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정민 대리님이 안 보이는데요?
아, 정민 대리님은 지금 출장 중이셔서 참여하지 못했어요.
그거 참 아쉽게 됐네요. 이렇게 다 모이기도 쉽지가 않은데.
대신 정민 대리님한테는 오늘 미팅 내용 제가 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건 기열사님이 잘 정리해서 전달해 주시는 걸로 하고, 일단 제가 제1회 통합 소통 미팅을 하자고 한 이유는 현재 지금 KT그룹의 디지코 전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 KT그룹 전체가 원팀 정신으로 똘똘 뭉쳐서 협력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그리고 우리 원호 과장님 한번 말씀해 주시죠.
<clears throat> 모두 어제 기억나시죠? 분기국사 화재 사건. 어제 같은 비상 상황을 겪으면서 저는 사실 저희가 원팀이라는 생각을 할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KT그룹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각자 입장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원팀이 되어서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팀 내의 소통뿐만 아니라 우리 각 본부 간의 소통도 아주 중요하다는 사실.
맞는 말씀이에요. 진짜 원팀이라면 눈빛만 봐도 원하는 걸 알 수 있을 만큼 쿵짝이 맞아야 되는데 소통 없이 그렇게 되기란 어불성설이죠.
저 사실 그동안 저 우리 팀의 닥친 일에만 급급해 타 본부에서 이루어진 일은 무심했던 건 사실이에요.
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고 있는 타본부 동료한테 진짜 최선을 다하는 거냐는 못 믿어온 말이나 본인 분풀이를 하는 거겠죠.
아이, 원호 과장님 그만하세요. 이 자리는 뭐 잘잘못을 따지자고 만든 자리가 아니니까. 응?
그래요, 원호 과장님. 만약 우리 팀원 때문에 기분 상하는 게 있었다면 마음 푸세요. 내가 대신 사과할게. 이번 일은 용건 팀장님 말씀대로 서로를 너무 몰라서 일어난 일이니까. 네?
듣고 보니 그 정말 틀린 말이 하나도 없네요. 우리 KT 그룹이 AI, 빅데이터, 클라우드, 심지어 메타버스 분야까지 one team을 이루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작 우리 최고 대박 광역본부 직원들은 서로에 대해 몰라도 너무 몰랐네요.
그러니까 어제 같은 비상 상황에서 서로 협력이 안 되고 감정이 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가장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지금부터라도 저희 본부뿐만 아니라 다른 본부까지 서로 알아가고 소통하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팀장님도 그런 의미에서 이런 자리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혹시 이 자리를 빌려서 다른 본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 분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저요.
오, 법인고객본부의 세리사원님.
아, 저는 그 고객본부의 윤재 과장님께 한마디 하고 싶은데요.
나?
아, 제가 회사에서 일할 때 보면은 그 휴게실에서 놀고 계신 윤재 과장님을 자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회사는 놀러 오는 곳이 아니니까 그 휴게실에서 노는 시간보다 사무실에서 일하는 시간이 더 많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KT그룹의 임직원으로서 주인 정신을 가지고요.
아니, 내가 언제 휴게실에서 놀았다고. <clears throat>
우리 세리사원님이 핵심을 찔렀네요. 안 그래도 내가 그냥 요즘에 그냥 그 말을 할까 말까 그냥 그러고 있었는데 아주 그냥.
<laughs> 아, 윤재 과장님은 그에 관해서 뭐 할 말 없으세요?
좋아요, 인정. 자, 앞으로는 휴게실 하루에 한 번만 갈게요. 예, 됐죠?
아, 그럼 저도 한마디 해도 될까요? 고객본부 및 법인고객본부 팀원들 모두에게요. 일단 다들 어제 화재 사건으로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지속적인 상황 공유로 빠른 대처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신 것에 대해서 일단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저희 네트워크 운영본부는 어제와 같은 돌발 상황을 대비해서 안전점검을 지금보다 더 강화할 계획입니다. 그 과정에서 필요한 자료가 생기면 고객본부 및 법인고객본부 측에 자료를 요청드릴 테니까 그때마다 신속한 자료 제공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덧붙여서 저희 네트워크 운영본부는 지속적인 유무선 품질 관리를 통해서 안정적인 네트워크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혹시나 그 네트워크 품질 관련돼서 고객들 불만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네, 고객의 소리를 가장 가까이에서 듣는 건 저희 고객본부니까 고객의 니즈를 민첩하게 파악해서 네트워크 운영본부 분들께 지원 요청 드리도록 할게요. 고객 중심의 빠른 일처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 또한 바로 소통이니까요.
이거 아주 훈훈하구만. 진작에 그 이런 자리가 있었어야 되는데 말이야.
그러게나 말이에요. <laughs>
자, 그럼 또 얘기하고 싶으신 분 있습니까? 아, 네, 준보 대리님.
뭐 저희 뭐 다 아시겠지만 화합을 위해서라면.
자, 또 얘기하고 싶으신 분? 없습니까? 아, 원호 과장님 지금 몇 시죠?
지금 오후 5시 13분입니다.
와, 벌써 미팅 시작한 지 3시간이 지났네요.
그만큼 서로 쌓인 얘기가 많았다는 거겠죠. 이렇게 할 얘기가 많은데. 그동안 우리는 왜 벽을 쌓고 살았을까요?
그러게나 말이에요. KT 그룹을 생각하는 마음은 다 한마음 한뜻인데.
그래도 이제라도 알았으면 된 거죠.
아, 이런 소통 미팅이 바로 우리 기업의 문화죠. 진정한 원팀이 되는 지름길이 되는 거예요.
아, 그니까요. 저희 진정한 원팀이 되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우리 KT그룹의 상품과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자고요!
아유, 기업 사원님 팩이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 기세를 몰아 디지털 KT 한번 외치고 해산할까요?
아이, 그런 걸 또 왜 합니까? 남사스럽게 시리.
남사스러워요?
나는 그 너무 좋은데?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아, 그래요, 용건 팀장님. 아니, 이렇게 다 모인 게 처음인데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하시죠.
그럼 합니다. 구호 준비!
예?
디지고 KT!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